사망진단서나 시체검안서 발급 자체를 전산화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비슷한 사례가 지금 온라인 출생신고제입니다.
음. 음. 음음음음.
이천십팔 년부터 좀 시도가 되었고 작년 칠월 십구일부터는 아예 아이가 태어나면 자동으로 이제 정부기관에 통보가 됩니다.
어.
네, 그러면서 이제, 어, 출생한 아이가 이제 은폐되거나 이제 아동학대 피해자가 되거나 이런 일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 시행된 제도인데 이것처럼 이제 사망신고도 온라인으로 바로 등록이 돼서 이제 정부기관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지-, 자동으로 등록이 되면 검안서가 중복으로 발급되거나 좀 허위 검안서가 발급되는 일이 좀 상당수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
어. 어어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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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만약에 시행한다 그러면은 사망진단서를 딱 쓰면은 바로 바로 등록이 돼서 누구나 볼 수 있게 되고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중복해서 발급할 수 없게 되는 거고.
그렇죠. 예. 일단은 이제 중복으로 발급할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 이제 한번 스크리닝이 된다던가.
어. 아, 체크가 되니까.
그렇죠. 네.
아, 지금 그거 없이 그냥 막.
그러니까요. 통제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요. 그거 빨리 해야겠는데요. 이런 얘기가 좀 좀 더 공론화 돼야겠다라는 생각이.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번 시리즈가 너무너무 너무 소중한 기회이고.
예. 어, 어, 진짜 그래야겠네. 듣다 보니까 더 꼭 필요한 얘기인 것 같고요.
네.